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입니다. 우리 골프 엘보우나 테니스 엘보우 아마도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엘보우라는 게 결국에 이제 팔꿈치가 아픈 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팔꿈치 뼈는 양쪽으로 튀어나와 있는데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걸 외상과라고 하고요, 안쪽에서 튀어나온 걸 내상과라고 합니다. 외상과가 염증이 생겨서 아픈 병을 외상과염, 테니스 엘보우라고 하고요. 내측에 있는 이 내상과가 염증이 생기고 힘줄이 아픈 병을 내상과염, 골프 엘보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니스 엘보우랑 골프 엘보우가 도대체 왜 생기는지 다른 유튜브에서 들을 수 없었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 그럼 어떻게 조심해서 안 다치게 아니면 안 아프게 지낼 수 있을까? 이런 얘기들을 쫙 정리해서 이야기해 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이 팔꿈치 염증 아니면 힘줄의 염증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흔하게 생길 수 있어요. 단순하게 강력한 힘을 주거나 비틀거나 아니면 반복 동작을 했을 때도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과서에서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근육이 수축을 할 때 힘줄에 힘이 가해지겠죠. 그래서 힘줄에 힘이 가해지는 방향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강력한 충격이 힘줄의 반대 방향을 탁 쳐버릴 때, 우리가 이제 수축을 하고 있는데 공을 탁 칠 때는 반대 방향 힘을 탁 맞겠죠. 그럴 때 인대가 가장 큰 충격을 받는다. 힘줄이 가장 큰 충격을 받으면서 이런 게 누적이 되다 보면 힘줄이 실제로 손상이 되는 것도 있지만 염증이 누적이 되고 혈액순환이 감소하고 여러 가지 콜라겐 변성이 일어나면서 외상과염, 내상과염 이런 것들이 생기더라. 생각을 해보면 테니스라는 게 굉장히 큰 운동량을 가지고 오는 꽤 무거운 공을 받아치는 거잖아요. 받아칠 때 이렇게 열심히 휘둘러서 팍 치는데 이때 충격량이 엄청나다 이겁니다. 실제로 테니스공 같은 거 맞으면 엄청 아프거든요. 그리고 또 골프는 우리가 휘둘러서 칠 때 그 딱딱한 골프공을 땅 치잖아요. 그때 힘줄에 엄청난 충격량이 전달이 되더라. 이런 것들이 미세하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힘줄에 염증이 생겨 있는데 이게 해결이 잘 안 되더라. 그래서 그렇게 엘보우는 잘 낫지 않더라. 치료법도 굉장히 많아요. 치료법이 많다는 거는 잘 낫지 않는 거랑 같은 말입니다. 쉽게 나으면은 한 가지 치료만 하면 되겠죠. 탁구공은 사실 무게가 작잖아요. 그리고 충격량이 크지 않으니까 탁구도 굉장히 많이 휘두르고 손을 많이 쓰는 그런 운동인데, 탁구를 치는 분들은 팔꿈치가 아프다고 저를 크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배드민턴 치시는 분들도 가끔 오긴 하는데 잘 낫습니다. 팔꿈치는 굉장히 빠르게 휘두르는데도 고장이 잘 안 나더라. 배드민턴 치는 분들은 무릎은 잘 안 나와요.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무릎은 충격량이 큰 것 같은데 유독 테니스와 골프가 심하게 고장이 나고 이것 때문에 운동을 중단하는 분들도 있어요. 아예 못 치는 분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충격량이 누적이 되는 게 좀 심한 운동이더라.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이런 일들로 찾아오시는 또 환자가 있습니다. 바로 인테리어 하시는 목수분들이에요.
망치나 드릴처럼 내가 가하는 힘과 반대되는 충격량을 많이 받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하시기도 하고 치료도 굉장히 잘 안 되는 그런 환자분들이 있더라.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목수분들이 뭐 일을 멈출 수는 없고 테니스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멈출 수는 없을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프기 전에 미리 손목 보호대와 팔꿈치 보호대를 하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팔꿈치에 붙어있는 인대들은 결국 대부분 손에 힘을 주거나 손목에 힘을 주거나 아니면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하는 근육들입니다. 손목을 보호하는 것만으로도 팔꿈치가 보호가 됩니다. 팔꿈치를 직접 보호하는 것만으로도 팔꿈치가 보호가 되겠죠. 인대의 충격을 많이 받는 직업이나 아니면 취미를 가지고 있다. 그런 행동을 할 때 손목 보호대와 팔꿈치 보호대를 착용하면 엘보우가 오는 일이 줄 것 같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는 운동과 일을 하고 나서 찜질을 해주면 좋다는 겁니다. 우리가 좀 무리를 하고 나서 즉시 해줄 때 찜질이 되게 효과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1시간 이내에 온찜질이나 냉찜질을 했을 때는 온찜질은 혈액순환을 회복시켜서 염증이 생기는 거를 막아주고요. 냉찜질을 했을 때는 염증이 생기는 초기 반응을 강력하게 줄여가지고 또 염증이 생기는 거를 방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거나 운동을 좀 무리하게 하고 나서 평소에 좀 아플 것 같은 부위에다가 온찜질이나 냉찜질. 냉찜질은 우리가 냉수 침수라 그러거든요. 차가운 물로 좀 담궈 가지고 쿨링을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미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가 온 사람들한테도 해당되는 건데요. 손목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라는 겁니다. 우리가 팔꿈치 바깥쪽 외상과염, 테니스 엘보가 있는 분들은 이제 손목을 이렇게 내리는, 쭉 뻗어서 내리는 스트레칭을 항상 권장하고요. 이거는 아프기 전에도 꾸준히 하시면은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입니다. 그리고 골프 엘보우, 내상과염이 있는 환자분들한테는 팔을 펴서 쭉 내리는 스트레칭을 하도록 권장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근육을 잘 풀어주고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근육이 건강해지는 것도 물론이지만 혈액순환 감소를 충분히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팔꿈치에 염증이 생기고 아파지고 하는 것들을 충분히 예방할 수도 있고 치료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시간 날 때마다 손목 스트레칭을 자주 하면 좋다. 네 번째, 이것도 좀 좋은 팁인 것 같은데, 통증이 초기에 시작되는 시점에서는 집에서 자가로 치료해 볼 만하다는 겁니다. 제가 무조건 병원에 오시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 아니에요. 초기에는 이런 상과의 염증을 일으키는 근육들은 대부분 피부 가까이에 있습니다. 피부 근처에 있다는 거는 가정용 의료기기로라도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에너지가 전달이 될 만하다. 요즘에 저주파 치료기기, 뭐 클, 땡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도 붙여서 잘 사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마사지 건 있어요. 이렇게 때려주는 마사지 건 같은 걸 잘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초기에 통증이나 염증이 발생한 거를 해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팔꿈치가 아픈 지 오래되거나 통증이 좀 심하거나 저림이 느껴질 만큼 뭔가 악화되었을 때는 집에서 자가로 해보기는 어렵겠죠. 그럴 때는 병원에 오셔서 전문의 상담을 받아서 치료받으시면 아마도 효과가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오늘은 테니스 엘보우, 골프 엘보우, 외상과 내상과 염에 대해서 왜 생기는지에 대한 설명부터 어떻게 예방해서 잘 우리가 지낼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아프지 말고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